가급적이면 파산 신청 직전에는 신규로 돈 빌리는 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미 상담받기 전에 이렇게 돈을 빌렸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되느냐? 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TV 김민수변호사입니다. 개인파산 신청하는 분들이 신청 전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잘 모르고 이런 행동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가끔은 상담해주는 상담사가 잘못 알려주는 바람에 괜히 안 해도 될 일을 했다가 나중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게 법에서 하지 말라는 걸 했다가는 진짜로 면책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파산 신청 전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또 혹시라도 이런 행동을 이미 했다면 어떻게 해야 면책을 받을 수 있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파산 준비하시는 분들은 영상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파산 신청 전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 첫 번째는 보험 계약자 명의를 바꾸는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계약자 바꿔놓고 상담받으러 오시는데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걸 왜 바꾸느냐면요, 돈이 없어서 빚도 못 갚는 판에 보험금 낼 형편이 도저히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좀 내가 꼭 필요한 보험을 해지할 수도 없으니까 이걸 차라리 그냥 가족들 명의로 계약자를 바꿔가지고 그냥 계속 유지하면 안 될까? 뭐 이런 생각 때문에 바꾸게 되는 겁니다. 아니면 이전에 가족들 대신 들어준 보험들 같은 경우를 이제 파산 들어가기 전에 그냥 자식들 배우자 명의로 이제 돌려주는 경우들, 뭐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험 계약자를 바꾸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보험 해지를 하게 되면 보험 해약 환급금이라는 돈이 나오는데 이게 해지할 때 계약자한테 주는 일종의 재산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보험 계약자를 바꾸면 해약 환급금이 바뀐 계약자한테로 넘어가게 돼가지고 계약자를 바꾸는 것 그 자체가 재산을 넘기는 일종의 은닉에 해당되는 겁니다. 파산 들어가도 법원에서 보험을 강제로 해약시키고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계약자를 굳이 안 바꿔도 가족들이 보험금 대신 내주게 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신청 전에 보험계약자 명의 바꾸는 거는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은 파산 직전에 자동차 명의를 지인한테 넘기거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한테 헐값에 파는 겁니다. 파산 신청하는 분들 중에서 중고차 시세로 대략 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되는 차 가지고 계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런데 파산 들어가면 이 차도 뺏길까봐 무작정 그냥 가족 명의로 넘겨버리고 또 아니면은 그냥 싸게 다른 데 팔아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차 명의를 바꾸는 거는 재산 은닉에 해당되고 또 너무 싼 값에 넘기는 거는 불이익한 처분행위라고 해가지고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됩니다. 그나마 정상 가격으로 팔아가지고 그 돈으로 생활비를 썼다 그러면 그래도 괜찮아요. 실제로 어려워서 중고차 판 돈으로 생활비 쓴 내역을 관재인한테 제출하면 어느 정도 참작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이런 거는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니까 함부로 파산 직전에 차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는 거는 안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파산 직전에 신규로 은행 대출 받거나 또는 뭐 신용카드로 현금 서비스 또는 뭐 카드론 받는 겁니다. 도저히 빚을 못 갚아서 이제 곧 파산 들어가는 상황인데 추가로 대출을 일으키면 그 돈은 하나도 안 갚게 될 텐데, 그러면 이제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형사 고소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걸로 형사처벌까지 받게 되면 설사 내가 파산해서 면책을 받는다 하더라도 사기로 인정된 빚에 대해서는 면책 효과가 안 미칩니다. 그러니까 그 돈은 면책 결정 받아도 별도로 다 갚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파산 신청 직전에는 신규로 돈 빌리는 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미 상담받기 전에 이렇게 돈을 빌렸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직 대출받은 돈을 안 쓰고 가지고 계신다면 다시 도로 그냥 대출받은 은행이나 카드사에 넣어 놓으세요. 그냥 갚으시면 됩니다. 근데 혹시 일부는 썼다, 그리고 일부만 남았다, 그러면 그 일부 남은 돈이라도 넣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라도 해야 형사고소 들어올 확률을 낮추고 혹시라도 들어오더라도 무혐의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은 파산 신청 직전에 신용카드를 왕창 쓰는 거예요. 파산 상담하다 보면은 이제 카드 한도 아직 남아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뭐 냉장고, 세탁기 사면 안 되냐, 또는 뭐 임플란트, 또는 애들 학원비 결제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파산하면 이제 카드도 못 쓰고 돈 빌릴 데도 없는데 신청 전에 뭐 이렇게라도 해가지고 큰 돈 들어가는 거 좀 정리하고 싶은 그 마음은 이제 이해가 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카드 한도가 남았더라도 이미 파산 들어가겠다는 상황에서 카드 쓰는 그 자체가 신규 대출 받는 거랑 다를 바가 없어요. 이것도 까딱 잘못하면 형사고소 당할 수가 있어요. 형사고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내용이 있으면 카드사에서 대부분 이의 신청이 들어와요. 근데 파산에서 이의 신청이 있으면 법원이나 관재인이 아무래도 그 사건을 더 깐깐하게 본단 말이에요. 대신 지하철, 버스 타는 거, 아니면은 그냥 가족들이 생활하는 수준의 어떤 식사 이런 것 정도는 뭐 카드 막히기 전까지 썼다 하더라도 실무상 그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한도 남았다 하더라도 신용카드는 절대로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위장이혼하는 건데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파산 직전에 이혼을 해야 되는 걸로 잘못 알고 계세요. 가끔 배우자 재산이 많다고 하면은 무조건 이혼을 해야 된다고 잘못 알려주는 사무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혼했다고 해가지고 법원에서 배우자 재산을 안 보느냐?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아주 오래전에 한 이혼이면 몰라도 파산 직전에 하면 왜 이혼을 했는지, 또 재산 분할은 했는지, 했으면 얼마로 했는지를 더 꼼꼼하게 따집니다. 절대로 이혼했다는 그 사실만으로 배우자 관련 서류를 안 보거나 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배우자 불화가 생겨서 이혼하는 거라면 뭐 어쩔 수가 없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 파산 때문에 일부러 이혼하는 거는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이혼 안 하고 가만히 있었으면 뭐 큰 문제 안 될 사건도 괜히 이혼을 하는 바람에 다른 뭔가가 있는 줄 알고 파산 관재인이 배우자 재산을 조사를 더 엄격하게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해야 되는 부득이한 상황이 아니시라면 파산 직전에는 이혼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파산 신청 직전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 5가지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이런 걸 모르고 이미 뭐 계약자도 바꿨고 뭐 차도 팔았다, 또는 뭐 카드 추가 대출도 다 받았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이제 면책을 절대 못 받는 거냐? 꼭 그렇진 않아요. 설사 그랬다 하더라도 방법이 있습니다. 대신 이거는 법원에서 하지 말라는 걸 하고 들어가는 거라서 미리부터 이에 대한 설명을 잘 준비를 해야 돼요. 신청할 때 진술서에 이런 사정들을 적절히 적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예를 들면 형편이 어려워서 보험금을 못 내는 바람에 자식 명의로 계약자를 바꿨다, 또는 뭐 자동차를 가지고 있으면 압류될까봐 그게 겁이 나서 어쩔 수 없이 명의를 일단 돌려놨다, 이렇게 스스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재산을 숨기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었다는 걸 미리 밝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대출받은 거나 또 뭐 카드 쓴 것도 나중에 관재인이 문제를 삼으면 일부 돈을 법원에 내가지고 해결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면 돼요. 그 과정에서 관재가 잘 이야기해서 최소한의 돈으로 재량면책을 받는 방법도 있으니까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설사 문제가 있더라도 면책을 받을 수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법무법인 김앤파트너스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